안녕하세요, 남주입니다. 2차 특검? 이젠 사형까지 노리네요. 정청래의 2차 특검 뉴스가 요렇게 떴네요. 관련해서 5가지 총평. 첫 번째, 윤석열 탄핵 기억나십니까? 그때도 끝까지 간다고 외쳤습니다. 근데 지금 결과가 뭡니까? 정치가 아니고 복수 아닙니까? 두 번째, 2차 특검? 또 특검해요? 그게 법치입니까? 집착입니까? 검찰, 경찰, 특검 총동원한 게 한 사람 죽이겠다는 대한민국, 이게 정상입니까? 세 번째, 내란? 누가요? 탄핵하고 압수수색하고 구속하고 정치 반대 세력은 모조리 제거하는 이들, 그게 진짜 내란 아닐까요? 네 번째, 사법부까지 수사하겠다? 재판부를 겁박하고 판사 위에 정치 세력을 올리고 헌법 위에 정당이 올라타는 나라, 이게 민주주의입니까? 아니면 적폐 공화국입니까? 다섯 번째, 법이 무기입니까? 정청래 대표 말대로 티끌까지 파헤쳐서 사형까지 몰아붙이겠다? 정말 국민이 원하는 건 보복입니까? 정의입니까? 남주입니다에 한마디 하겠습니다. 정쟁은 끝나야 합니다. 정치는 국민을 위한 것이지 개인의 원한풀이를 하는 게 아닙니다. 소년원 다녀온 사람이 국기에 대한 경례 맹세문을 낭독하는 세상은 이젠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정쟁은 끝내야 합니다. 정치는 국민을 위한 것이지 개인의 원한을 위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구독과 좋아요.